안녕하세요. 썸타는 부동산의 권소장입니다. 오밀조밀 쌓여진 돌담 위에 아담한 텃밭, 그리고 사철나무 담장목. 아유, 없는 게 없나요? <laughs> 대략 해발 580m 약산자락 아래에 위치한 아담한 주택 현장입니다. 주택 뒤편으로 나지막한 야산이 자리에 있어요. 그리고 주택 저 들판 너머로는 맑은 길안천이 흐르기도 하는 곳입니다. 이곳은 어떤 주택이 있는지 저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자락 아래에 있는 작은 마을의 아담한 주택 현장입니다. 산자락 아래에 있어서 마을이 좀 언덕져 있죠. 그런데 우리 주택은 그 중에서도 제일 앞집에 위치해 있어요. 도로변과는 조금 차이가 나다 보니 이렇게 담장을 오밀조밀 <laughs> 돌담을 쌓아 놓으셨어요. <laughs> 운치 있죠. 요즘 돌담을 잘 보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곳은 돌담을 이렇게 잘 쌓아 놓으셨네요. 기역자 형태로 돌담 위에 사철나무 담장목을 둘러쳐 놓고 그 안쪽에 또 아담한 텃밭이 자리에 있는 곳입니다. 주택이 자리한 토지는 도로가 접해져 있어요. 이렇게 도로는 아스팔트 포장되어져 있고요. 주택에서 바라보면 아유, 너른 평야가 나옵니다. 아유, 벌써 가을인가 봐요. <laughs> 벼들이 누렇게 변했네요. 이 논 저 너머로는 뭐 가수원도 보이고요. 그리고 저 멀리 산들도 보이는 조그맣고 아담한 동네입니다. 저 멀리 국도 35호선이 지나가고요. 그 국도를 따라 길안천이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앞쪽은 천이 흐르고 뒤쪽은 산이 자리에 있는 조용한, 그리고 한 30호에서 한 40호 정도의 가구가 있는 소규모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인데요. 토지가 기역자 모양으로 생겼어요. 기역자 모양 토지 안에 주택도 기역자 주택입니다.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주택은 마을의 맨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언덕 올라오면 앞쪽에서 바라보면 저 들판이 훤하게 잘 보입니다. 언덕진 마을에 조망이 잘 나오는 맨 앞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수리도 되어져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 좀 깔끔해 보이시죠? 블록 구조에 금속 경사 기와 지붕을 이고 있습니다. 기역자 건물입니다. 이렇게 담장을 사철나무를 모두 둘러쳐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뭐 겨울까지도 푸릇푸릇한 광경을 감상하실 수 있지 않나 싶고요. 들어오는 출입구 쪽이고요. 주차는 이곳에 한 대 정도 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에 미니 텃밭도 있고 나무들도 꽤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커다란 소나무들이 여러 그루나 보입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입구에 턱하니 이렇게 커다란 소나무가 자리를 해 있어요. 그래서 이 소나무 아래에 그늘이 져서 여름에는 이 그늘 아래에 벤치를 하나 둬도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맨 앞쪽에 이렇게 텃밭이 자리에 있습니다. 텃밭도 아유 아담해요. 그래도 한 10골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텃밭을 또 이렇게 우측으로는 사철나무가 감싸고 있는 형태이고요. 그 앞에 소나무도 보이고요. 저쪽 끝으로 가보면 그래도 과실수들이 좀 심어져 있더라고요. 뒤쪽 편에 보면 엄나무도 보이고요. 그 옆에는 또 복숭아나무, 또 커다란 흑자두 나무도 있고요. 꽃사과, 배나무, 포도, 감나무, 여러 가지 그래도 과실수와 함께 텃밭을 꾸밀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앞쪽에 와서 이렇게 보면 밑에서 보았던 그 돌담 위에 부분에 서 있는 건데요. 경치가 훨씬 더 잘 나오죠. 마을의 맨 앞에 위치해 있고 앞쪽은 논밭이 펼쳐지는 곳이라 전망이 막힐 일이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으로 도로가 이렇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드나들기도 수월한 곳입니다. 주택은 토지의 저 뒤쪽 편에 자리해 있어요. 그리고 토지 아담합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대지 한 필지, 면적은 100평이네요. 딱 100평, 332제곱미터입니다. 기역자 모양으로 생겼고요. 도로도 접해져 있어요. 앞쪽 밭을 기준으로 해서 주택 앞에 이렇게 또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있을 건 다 있죠. 잔디마당에 텃밭에 또 숨겨진 미니까지 <laughs> 있는 곳입니다. 네, 지금은 잔디가 아이고 조금 길었네요. 풀도 중간중간 <laughs> 함께 잔디와 함께 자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전지도 하면 훨씬 더 깔끔할 것 같아요. 앞에 보이는 나무는 감나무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능소화도 있고요. 소나무도 보이고 여러 나무들이 있습니다. 저기 조그마한 건물 하나는 옛날 야외 재래식 화장실이었던 건물입니다. 그거는 그냥 철거하지 않고 그대로 뒀어요. 주택은 수리한 지는 몇 년 되었습니다. 이렇게 외벽체는 보면 드라이비트 처리해서 단열 효과를 훨씬 더 높여 놓았고요. 깔끔하게 도색해서 겉으로 보기에는 어휴 좀 심플하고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주택 바로 맞은편에는 또 소나무 아래에 미니 연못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아유, 연못 안에 물고기가 꽤나 많이 보이더라고요. <laughs> 원래 옛날에는 이 연못이 없었는데 우리 주인분이 오시면서 새로 만드셨다고 해요. 그리고 앞쪽에 야외 수도도 보이고요. 주택 건물은 블록 구조의 경사 지붕을 하고 있습니다. 지상 1층의 단독주택이고요. 경사 지붕을 좀 길게 내어서 씌웠기 때문에 이 앞쪽 공간까지도 지붕이 쭉 내어서 씌워진 모습입니다. 앞쪽 바닥은 타일로 시공 마감을 하셨어요. 주택 방향은 전면 방향이 남서향 방향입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은 여기 측면에 보이는 요 검은색 출입문입니다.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현관문을 열면 바로 주방 공간입니다. <laughs> 보통은 거실 공간과 <laughs> 마주하잖아요. 측면에 현관문을 만들다 보니 주방으로 연결이 되고요. 기역자 형태의 이쪽 공간이 주방입니다. 기역자 상하부 싱크대 있고요. 사용하실 수 있는 정도이고 깨끗이 청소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욕실이 이쪽에 자리에 있어요. 주방 통해서 욕실을 가시는 그런 형태입니다. 욕실은 공간이 일자로 굉장히 길게 구성되어져 있고요. 우측편은 세탁기가 저 끝에 놓여져 있고 좌측편이 양변기와 세면대가 놓여져 있는 좀 긴 공간 구성을 이루는 욕실입니다. 또 안쪽에 내부 욕실이 다 있기 때문에 별도의 수리는 하지 않으셔도 되겠어요. 자, 이 문을 통해서 내실로 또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주택은 방 2개, 거실, 그리고 주방, 욕실 하나의 구조예요. 이곳이 첫 번째 방입니다. 이곳을 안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우리 주인분은 거실이 워낙 넓으니까 거실에서 TV와 침대를 함께 놓고 거의 이곳에서 그냥 생활을 하시는 듯해 보입니다. 이곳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은 벽체와 천장이 모두 루바 목재로 시공 마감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바닥은 장판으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원하시면 장판만 교체를 하시면 될 듯 하고요. 방은 도배지로 되어져 있어요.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2인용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많이 남죠. 그래서 그냥 이 공간을 하나로 사용하면 난방비도 절약되고 동선의 효율성도 좋고 <laughs> 맨 끝에 있는 또 작은 방 하나입니다. 옷장이 저쪽에 있었던 안방과 이곳에 두 군데 다 놓여져 있네요. 한 곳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고 한 곳은 작업방 정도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주택의 방향은 커다란 문이 나 있는 곳이 남서향 방향입니다. 이 거실에서 좌측편은 창문이 나 있는 형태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커다란 창이 나 있어서 이쪽으로 드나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 문 열어두면 앞쪽에 저 멀리 산의 풍경까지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우리 주택은 35호선 국도선이 지나는 교차로까지 대략 한 1.9km 7분 거리이고요. 지금 소재지는 임하면 소재지에 속해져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길안면이 더 가깝습니다. 길안면까지는 4.7km 10분 거리, 주거생활 편의시설은 길안면 소재지를 이용하시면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주택이 속한 임하면 소재지까지는 9.3km 13분 거리예요. 그리고 IC도 가깝습니다. 동안동 IC까지는 5km 10분 거리입니다. 안동 용상동에서는 18km 20분 거리. 안동 시내에서 굉장히 가까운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딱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한번 듭니다. 그리고 주택 뒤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주택 뒤편에 보일러실이 위치해 있고요. 우리 주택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광역 상수도 인입되어져 있고요. 오수 정화조 매설되어져 있습니다. 마을이 언덕져 있기 때문에 뒷주택은 조금 더 높게 자리해져 있고요. 뒤편에 이렇게 대략 한 1.5m 정도 높이의 석축이 튼튼하게 잘 쌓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뒤편 공간은 주택이 자리하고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냥 깔끔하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택 내외부 모두 안내드렸습니다.